야 이 씨발놈들아, 야 이 씨발놈들아, 야 이 개새끼들아, 야 이 엄마 좋던 새끼들아, 야 이 씹새끼들아, 야 병신새끼들아, 야 이 씹새끼들아, 야 이 엄마 좋던 새끼들아, 엄마 조땡이 존나 빨다가 엄마 저땡이 바로 튀어나온 새끼들아. 이 새끼
뭐 하라고요?
미친 씨발 족도라이 새끼 저거 그냥 뒤지게 쳐가지고.
시부랑탈람 그거요? 어떻게 시작해요? 잘 못하겠어요.
오, 사. 애미 싹 뒤진 년들아, 이 씨발년들.
나 이제 떠난다. 어디로? 소년원으로. 가정법원 십 호. 구라다 씨발놈들아. 애미 싹싹 뒤졌노. 끝.
뭐해 너? 아니 어디로 이사 가냐고.
아, 저요? 저 여수 옆에 동탄, 동탄으로 갑니다.
그래. 그래. 그래, 언제 가니?
공공이지. 접선
내가 어? 박실 가영이랑 국밥 먹고 어이? 사우나도 가고 어이?
아! 니 자전거야 근데.
예, 구라띵.
아, 졸려.
네, 주박 같아? 주박 같냐고.